백 번 x에 대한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수렴한다. 무한대분의 무한대꼴. 그럼 에프엑스 다항식은 이 차 다항식 돼야 되고요. 최고차항 계수는 이가 돼야 됩니다. 따라서 에프엑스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꼴 비씨를 찾아야겠죠. 한편 수렴한다. 분모가 영을 향해 가면 분자도 영을 향해 가죠. 자, 그럼 에프엑스에는 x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됩니다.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돼요. 그래야만 일 대입해서 영 되기 때문이죠. 그러면 에프엑스를 아예 자, 꼴을 이렇게 놓고 오른쪽 식에 대입을 해서 k를 찾아보겠습니다. 분모 인수분해하고요. 분자 그대로 쓰고 자, 약분하고 약분하고요. 그럼 분모는 이, 분자는 일 마이너스 케이의 두 배. 이것이 마이너스일 때는 k를 찾는 거죠. 없어지고요. k는 그럼 이가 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은요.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되겠습니다. 정답은 십이네요.